안녕, 난 봉봉이라고 해. 입만 열면 봉사, 봉사, 봉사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이 봉봉이라고 불러. 어쨌든 만나서 엄청 반가워. 지금 잠깐 옆에 앉은 친구들을 볼까? 어때? 예쁘고 잘생긴 친구만 있는 건 아니지? 엄청 개성 있게 생긴 친구도 있고 나처럼 빼빼 마른 친구도 있을 테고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 혹은 달리기를 엄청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지? 그렇게 세상은 생긴 것도 장점도 단점도 원하는 것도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우리 되어 살아가고 있어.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 할아버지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개인은 사회 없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데 쉽게 말해 혼자 살아갈 수 없다는 뜻이야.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각 구성원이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마음과 손길이 필요해. 모두가 행복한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일상조차 힘들게 해나갈 수밖에 없는 이들을 위해 우리의 관심과 손길을 나누고 우리가 속한 사회에 관심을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한 참여와 노력이 필요해. 그래서 사람들은 자원봉사를 통해서 이를 실천하고 있어. 남을 돕거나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 참여하고 노력하는 일들 모두 봉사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 대가를 바란다면 봉사라고 할 수 있을까? 밀어줬으니 천 원 내놔. B. 대가를 바란다면 그건 봉사라고 할 수 없어. 이 경우는 어떨까? 밀어. B. 이 경우도 휠체어를 밀어준 남자의 행위는 봉사라고 할 수 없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발적으로 남을 돕는 행위를 봉사라고 해. 어디까지 가세요? 괜찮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스스로 원해서 받들고 섬기는 것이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가장 위대한 시작이라 할 수 있어. 어때? 이 위대한 시작에 한번 같이 해보지 않을래? 사실 우리 청소년들은 학교 생활도 해야 하고 꿈을 위해 많은 것들을 배워야 하는 시기라 봉사에 대해 부담을 갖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봉사를 통해 꿈과 비전을 찾은 친구들도 있어.
제 꿈이 사회복지사인데 이게 전에는 원래 아무 꿈과 목표도 없이 그냥 정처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간 흘러가는 대로 지냈는데 이제 더 뜻깊고 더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싶게 되어서 그렇게 제 꿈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또 학습평가에 의해 시작했지만 지금은 큰 보람을 느끼고 삶의 의미를 찾은 친구들도 있고,
그냥 월요일 날 저희가 매주 하는데 이게 학교 끝나면은 육 교시에 끝나는데 월요일은 칠 교시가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의식적으로 그게 일상화가 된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참 기분이 좋죠. 이게 아, 봉사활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 마음속에 있구나 이라는 거에 대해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봉사는 재미있는 놀이 같기도 하고 하나의 작품 세계 같기도 하지. 이 모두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고 청소년들의 봉사활동은 이를 실천하는 삶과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기도 해. 그래서 청소년들의 봉사활동을 봉사학습이라 말하는 이유지. 얼마 전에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자원봉사란 스스로 원해서 하는 거라고 배웠는데 우리는 정해진 시간을 채우기 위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잖아. 이것도 자원봉사가 맞을까 하고 말이야. 맞아. 청소년들은 학교 교육과정에 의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 그건 자원봉사가 아닐 수도 있지. 그런데 왜 봉사활동을 꼭 해야 한다고 할까? 청소년 시기의 봉사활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원봉사와는 다를 수 있어. 스스로 원해서 하지는 않지만 정해진 시간 안에 봉사활동을 경험하며 자원봉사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지. 그래서 청소년 봉사활동을 청소년 봉사학습이라고도 해. 앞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봉사활동이 꼭 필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청소년 시기에 봉사활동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야. 자, 이제부터 잘 봐봐. 청소년 봉사활동은 살펴보기, 실천하기, 돌아보기의 단계로 나눌 수 있어. 우리는 살펴보기 단계에서 내가 가진 장점을 파악하고 나에게 맞는 봉사활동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어.
친구들이랑 다 같이 아, 다음에는 어떤 봉사를 하지 얘기를 하고 자료를 찾아보고 직접 그 다음에는 기획서를 써서 재료를 사다가 놓고 이렇게 샘플 같은 것도 좀 만들어보고 그 샘플을 가지고 와서 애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기획서랑 그런 거를 다 써서 저희가 직접 써서 제출하고 그렇게 준비를 해요.
봉사를 가기 전에도 저렇게 봉사 대상자들을 위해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짜고 준비를 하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는데 봉사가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다음 살펴보기 단계를 마치면 봉사활동을 직접 실천하는 실행 단계에 들어가게 돼. 이 실행 단계에서 가끔 약속된 시간을 못 지키거나 활동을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부터 봉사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해야 하니까.
동규라는 그 남자애가 있었는데 다음 달에 왔을 때도 누나 기다렸다고 어, 그렇게 걔는 매주 토요일마다 온 거잖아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온 거고. 그래서 그럴 때 어, 나를 <laughs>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솔직히 좀 애들한테 읽어주는 거니까 어, 쉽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저를 기다려주는 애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책임감도 느껴지고 어, 좀 더 재밌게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친구처럼 힘들었지만 보람을 느끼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 마지막으로 돌아보기 단계에서는 봉사활동을 통해 경험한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해. 내가 한 봉사활동에 관하여 살펴보기 단계부터 내용을 검토해보고 평가할 수 있어야 해. 그래야 다음에 그 부분을 보완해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이 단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더 이해하게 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한 발 더 다른 이들에게 다가감을 느끼게 될 테니까. 사실 봉사활동을 돌아보면 처음 봉사 시작에는 내가 무언가를 남을 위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봉사를 마치고 나면 많은 친구들이 자신이 봉사활동을 통해 받은 것을 이야기하곤 해.
왜 봉사활동이 다들 이렇게 좋아하고 왜 필요한지를 잘 몰랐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봉사를 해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이렇게 힐링되는 기분이고 좀 더 뭔가 많이 받아가고 할머니들께서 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받아가는 기분이라 아, 봉사가 이래서 하는구나, 이걸 왜 해야 하는구나.
봉사는 서로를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 봉사활동의 모든 과정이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개인에게나 사회에게나 엄청 의미 있는 일임은 틀림없어. 빨리 너에게 맞는 봉사활동을 찾고 싶다고? 그래, 너의 작은 손길이 얼마나 세상을 변화시키는지 이제 경험해봐. 그리고 이 봉봉이에게 꼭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길 바래. 이제 진짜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시작될 거야. 언제 어디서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 외롭고 슬프고 힘들 땐 말이야. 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사실을 말이야. 그럼 난 늘 옆에서 응원할게. 안녕!